노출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 꾸안꾸 슬리브리스 어디 없나? 그럴 땐 보트넥이 딱이죠. 에스피에이 찾은 유교걸 슬리브리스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브랜드는 자라. 어깨 쏙 감싸는 소매 라인에 입자마자 고급미 철철 흐르잖아. 두께감 있는 엠보 골재 소재가 군살을 싹 정리해주고요. 허리 잡힌 drape 덕분에 우아한 무드까지 딱 살아나죠? 또 자라에서 이것도 괜찮더라고요. 딱 기본에 충실한 보트넥이에요. 가리고 싶은 부위들 싹 가려주면서 골지 소재로 쫀쫀하게 몸을 잡아주네요. 앞판 가슴 쪽에 안감이 덧대져 있어서 비침 걱정도 넣어두셔라. 다음은 hot girl들이 사랑하는 에이치앤엠. 쫙 붙는 크롭 기장 캡 슬리브로 어깨를 곡선지게 감싸서 부유방을 확실하게 가려주더라고요. 허리 쪽 셔링도 너무 feminine하잖아? 하지만 주의사항, 많이 얇고 비치는 소재라서 아예 블랙 이너로 시스루하게 입거나 skin tone inner를 착용해야 한다. 나는 딱 클래식하게 입고 싶어 하면 무조건 아르켓이죠. 네 가지 중 핏이 가장 여유 있었고 제일 단정한 느낌? 안감 봉제도 깔끔하고 살짝 신축성도 있는데 너무 타이트한 거 싫어하시면 딱이에요. 한여름 꾸안꾸룩에 깔끔하게 입기 좋을 것 같죠?